꼭 행복한 사람이랑 연애를 했으면 좋겠어요. 내가 가장 가깝게 지내는 사람이 행복해야 여러분들도 행복해지거든요. 연애가 인생에서 얼만큼 중요하냐고요? 연애가 인생에서 얼만큼 중요하다기보다는 나와 가장 가까운 사람이 얼마나 좋은 사람이냐가 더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 같은데, 그게 연애고, 솔직하게 뭐 이론적으로만 놓고 보면 연애가 인생에서 얼만큼 차지하는 비중은 뭐 없죠. 근데 내가 하고 있는 그 연애, 그 당사자가 어떤 사람이냐, 나와 가장 가까운 사람이 얼마나 배울 점이 많고 좋은 사람이냐, 그게 가장 중요한 거죠. 어떻게 보면 부모님보다 더 많은 얘기를 나누고 듣고 보고 경험하는 건데 그게 더 중요한 거 아닐까요? 근데 대부분은 이제 이성의 눈이 멀죠. 이거에 이어서 저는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어떠한 사람이랑 연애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. 그러면 여러분들은 누군가랑 만나게 됐을 때 뭐 알아가는 과정이든 썸을 탈 때든 상대방이 먼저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. 너는 나한테 궁금한 거 없어? 이렇게 물어보잖아요. 넌 나한테 궁금한 거 없어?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먼저 물어보면은 여러분들은 그 상대방한테 어떤 걸 물어보고 싶어요? 내가 썸을 타는 사람이든 연애를 하는 사람이든 내가 몇 번째냐? 너는 나한테 뭐야? 목표가 뭐야? 그것도 좋네요. 전 애인이랑 왜 헤어졌어? 이런 것들을 꿈이 뭐냐? 물어보신다. 꿈도 좋죠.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으니까 그런 것도 좋죠. 근데 저는 얼마 전에 여자친구랑 얘기하면서 또 한계를 느꼈는데, 저는 여자친구가 뜬금없이 나한테 궁금한 게 없어? 이렇게 묻더라고요. 저도 그 얘기를 왜 물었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문득 운전하면서 집에 오는 길이었거든요. 데려다주고 운전하면서 저희 집으로 다시 오는 길인데 그 생각이 딱 들길래 행복해? 라고 물어봤어요. 그러니까 행복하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아, 나는 행복한 사람이랑 연애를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 새벽 감성에 젖어서 하는 말인데, <laughs> 여러분들도 이제 누군가를 알아가거나 만나고 있거나 만나게 되면 아까 했던 얘기에 이어서 행복한 사람이랑 연애를 했으면 좋겠어요. 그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내가 가장 가깝게 지내는 부모님보다 어떻게 더 많은 대화를 주고받고 있는 그 사람이, 물론 가족도 행복해야 되지만 내가 가장 가깝게 지내는 사람이 행복해야 여러분들도 행복해지거든요. 근데 그게 안 되고 항상 부정적이고 힘 쭉 빠져있고 힘들어하는 사람들, 자기가 행복한지 안 한지 모르는 사람들이랑 연애를 하면 여러분들도 더 힘들어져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행복해지려면 연애를 안 하실 분들은 모르겠지만 연애를 하실 거라면 꼭 행복한 사람이랑 연애를 했으면 좋겠어요. 저는 그게 말뿐인 얘기지만 조금 풀어서 여러분들이 한번 좀 생각해 보시고 조금 와닿는 게 있다면 앞으로 만날 때 궁금한 게 없냐 물어보면 행복하냐고 꼭 물어보세요. 구태여 먼저 뭐 너는 행복해? 이렇게 물어보면 상대방이 힘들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까지는 안 하시더라도 그냥 그런 기회가 온다면 꼭 행복한 사람이랑 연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네요.